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6시 57분 늦은 시간인데, 자, 우리 가족분들 그래도 포스코DX 분석을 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같이 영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의리와 책임감을 다해서 영상을 매일같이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 응원의 의미로 그죠? 구독과 좋아요로 딱딱도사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구독, 좋아요 먼저 좀 눌러주세요. 우리 가족분들. 제가 매일같이 우리 포스코DX 지금 좀 힘든 시기에 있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다시 한번 포스코DX가 날아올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딱딱도사가 다시 한번 돌아왔다. 그죠? Returns 딱딱도사 컴백했다. 그죠? 제가 돌아왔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다시 한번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과거에 제가 어땠습니까? 포스코DX를 유일하게 75,000원에서 8만원 사이에 매도하라고 했던 이력이 있어요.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죠? 기억이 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기억남, 딱딱도사가 7만원, 7만원대에 매도하라고 했던 거 기억남 댓글에 남겨주세요. 기억난다고. 그죠? 그리고 매도 사인 드리고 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제가 왜 돌아왔을까요? 그 이유가 있겠죠? 자, 포스코DX 두 가지 정도의 어떤 상승 기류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는 지금 2차 전지 시장에 불고 있는 어떤 흐름이에요. 흐름. 그죠? 2차 전지가 이제 지금까지 힘든 시기를 좀 보내고 있지만 이제 유럽 시장에 대한 어떤 활로가 뚫릴 시기가 왔습니다. 그죠? 유럽 시장의 활로가 뚫릴 시기가 왔고, 지금 독일에서 인터배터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독일에서 인터배터리. 우리나라 K배터리를 굉장히 반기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왜냐면 최근에 유럽이 중국을 좀 견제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죠. 상계 관세라고 해서 중국은 견제하고 오히려 한국 기업들을 띄워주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독일의 완성차 기업들 굉장히 많죠. 그죠? 독삼사라고 하죠. 독삼사. 독삼사가 있고 폭스바겐, 뭐 아우디, 벤츠, BMW, 폭스바겐, 그리고 유럽 시장에 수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유럽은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유럽이 친환경적인 정책에 힘입어서 결국에는 내연기관차를 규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에 대한 어떤 법령들이 있어요. 그죠? 거기에 따라서 몇 년도까지 전기차에 대해서 사업을 확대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유럽의 많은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들, 자동차 회사들이 한국의 배터리 기업들과 컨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인터배터리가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 포스코 DX가 직접적으로 이 인터배터리에 참여한 건 아니지만 포스코 그룹사가 참여를 하잖아요. 그죠? 포스코 그룹사.
보시면은 인터배터리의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포스코를 비롯한 한국의 주요 배터리 기업들이 참여한다. 그죠? 이 컨퍼런스에 포스코가 이름이 명확하게 딱 지정이 돼 있죠. 지금 우리나라 수많은 기업들이 참여하는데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포스코만 딱 이 기사에 명시가 돼 있어요. 다른 기업들은 명시가 안 돼 있습니다. 그죠? 그만큼 포스코에 대한 영향력이 굉장히 우리나라 안에서 큰 거예요. 수많은 유럽 자동차 회사들과 계약적인 부분들이 터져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포스코 그룹사 전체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지금 눌림목 자리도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고, 오늘 영상 중요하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포스코 그룹사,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대응 전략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거 권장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뭐냐? 포스코DX를 우리가 안전하게, 지금은 주가가 좀 힘들지만 결국에 이 수급들, 그죠? 이 수급은 부정할 수 없다. 이 자리에서 어떤 거래량이 터지고 세력들의 매집봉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포스코DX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시기들이 올 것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 시기가 왔을 때 우리가 정확한 대응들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안전하게 대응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포스코DX 관련된 실시간 대응들을 도와드릴 건데, 마지막까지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포스코DX가 반드시 이 눌림목 자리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사이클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사이클에 대해서 정확한 대응들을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딱딱도사가 정확한 맥점으로 딱딱 이전의 과거의 그 모습처럼, 그죠? 영광스러웠었던 포스코DX의 모습처럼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리겠다 약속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습니다. 700명, 800명이 넘어가고 있는데 포스코DX 주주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셔서 소통방에서 대응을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대응을 받아보시면 되겠고, 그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추천주를 좀 드리고 있어요. 추천주 같은 경우는 이미 증명이 끝났죠. 딱딱도사의 추천주는 증명이 끝났다. 제가 드렸던 종목 뭐가 있습니까? 한미반도체 작년 10월 25일. 아니 이거 대표님 너무나 오래됐는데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한미반도체 작년 10월 25일 날 추천드리고 51,600원에서 196,200원짜리까지 고점까지 올라갔는데 300% 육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이때가 6월 14일 지난주 금요일이에요. 그죠? 최고점 찍었을 때 아직도 현재 진행 중에 있다. 거기서 더 중요한 점은 뭐냐? 제가 한미반도체를 추천했을 때 작년 10월 25일 날 추천을 드렸는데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을 같이 드렸어요. 그죠? 투자 기간에 제가 6개월에서 1년을 드렸다는 거예요. 6개월에서 1년. 투자 기간을 정확하게 잡아드렸다는 거죠. 그죠?
제가 이거를 추천한 지 오래됐지만 6개월에서 1년이라는 시간을 투자 기간으로 잡으라고 알려드렸고 지금 8개월째가 됐습니다. 아직까지도 상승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죠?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렸다. 한국조선해양도 마찬가지로 같이 드렸죠. 작년 10월 25일날 같이 드려서 아직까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올라갔죠. 오늘도 한국조선해양. 제가 드렸을 때, 그죠? 6개월에서 1년이라는 시간을 드리고 나서 이때 10월 25일날 이때요. 이때. 그죠? 이때 드리고 나서 아직까지도 올라가고 있고 오늘도 5% 급등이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그 다음 종목 대한전선 그리고 LS일렉트릭 같이 드렸죠. 4월 9일날 같이 드려서 대한전선은 74%, LS일렉트릭은 103% 급등이 나왔는데 텔레그램방에 소통방에 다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대한전선. 그죠? 검색하면 다 나오죠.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대한전선과 LS일렉트릭 두 종목을 추천주로 4월 9일날 드렸습니다. 이것도 클릭해서 보시면은 날짜가 나와요. 위에. 그죠? 4월 9일 보이시죠? 대한전선 LS일렉트릭을 두 종목 드렸고 투자기간 3에서 4개월을 드리고 5분할 매수 권장한다. 정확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렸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죠. 제가 이거는 금액을 좀 잘못 적었네요. LS일렉트릭 10만원 정도에 추천해서 20만원, 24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103% 급등이 나와줬고 이런 찐또배기 종목들을 제가 추천주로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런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대한전선과 LS일렉트릭 다음으로 후속주를 준비해놨습니다. 총 두 종목을 알려드릴 거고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께 이 종목들 매매 전략과 함께 전부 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딱딱도사의 주식에너지 가족 소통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281-4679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포스코 DX를 다시 보시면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포스코DX 이제 조정 눌림목 자리가 거의 끝자락에 왔습니다. 그죠? 자, 왜냐? 오늘 캔들 자세히 보시면 음봉 캔들의 아래 꼬리가 살짝 달려있는데 어느 정도 저점을 지지를 받는 이런 캔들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 양봉이 나왔을 때 이 전고점 자리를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좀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음봉으로 눌려줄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근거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포스코가 유럽에서 인터배터리를 지금 참여하고 있어요. 인터배터리. 자, 여기에는 수많은 유럽의 완성차 기업들이 찾아옵니다. 바이어들이 찾아와요. 그래서 포스코의 어떤 기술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겁니다. 그랬을 때 완성차 업체들의 바이어들이 포스코 그룹사의 양극재를 써야겠다. 포스코 그룹사의 어떤 흑연을 써야겠다. 이런 기술력을 써야겠다. 음극재를 써야겠다. 그죠? 우리나라의 어떤 2차전지 소재주 중에 국산 음극재를 만드는 기업은 포스코 그룹사가 유일합니다. 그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양극재를 만들지만 우리나라 음극재 1등 기업은 유일한 기업은 포스코라는 거예요. 그죠? 음극재에 대해서 바이어들이 보고 우리 배터리에다 이 음극재 넣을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겠죠. 계약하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포스코 그룹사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근거들이 충분히 있고, 포스코의 장점 중에 하나가 full value chain을 형성하고 있다는 full value chain. 이게 왜 장점이냐? 포스코라는 기업과 계약을 맺게 되면은, 그죠? 하나부터 열까지, 그죠? 뭐 분리막이면 분리막, 전구체면 전구체, 양극재, 음극재까지 모든 것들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같이 계약을 맺고 모든 것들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full value chain을 갖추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포스코를 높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들이다. 거기다가 포스코DX가 같이 움직이잖아요. 얘는 뭐예요? 포스코DX는 2차 전지 검사 장비를 제공하고 또 뭐예요? 스마트 팩토리를 제공하죠. 결국에는 완성차 업체들이 이런 공장들을 만들 때, 전기차 배터리 공장들을 만들고 협력 공장, 합작 공장을 만들 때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서 좀 더 세분화시키고 인건비를 줄이고 전력을 감소시키고, 그죠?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끼워서 매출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되죠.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메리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가 경쟁에서 굉장히 앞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포스코DX에 대한 전망성이 굉장히 좋고, 최근 들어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런 자리에서 매집봉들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의도적인 매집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그 매집에는 누가 주도했다? 기관이 주도하고 있다. 그래서 수급을 보시면은 기관들의 수급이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죠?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의 어떤 매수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죠? 그래서 연기금이 왜 최근에 물량을 많이 늘려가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연기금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죠? 연기금은 지금 강력하게 배팅을 해야 될 때요. 왜? 공격적인 투자. 하반기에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서 결국에는 수익성을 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투자 이익을 좀 내야 되기 때문에 하반기에 연기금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어떤 종목들을 눈여겨서 봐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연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부터, 작년부터 올해부터 지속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바꿨기 때문에 원래 연기금의 우리나라 수익률이 한 5% 미만이었어요. 근데 캐나다라든지 이런 국가들은 그쪽의 연기금들은 10% 정도의 수익을 봅니다. 매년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연기금이 포트폴리오를 전략을 캐나다에서 이제 받아가지고 투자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반기 때 좀 더 공격적인 어떤 투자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연기금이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은 눈여겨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DX가 그만큼 주가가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포스코DX 장기적으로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에서 쌍끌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매집이 끝나는 시점에 2차 전지의 어떤 사이클이 좋아지고 그런 시점에는 강하게 올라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차 전지 장비주들이 좀 움직이고 있어요. PNT 같은 종목들. 그죠? 2차 전지 장비주들이 먼저 좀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PNT, CIS 이런 종목들 최근에 좀 올라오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장비주가 먼저 움직이면은 그 다음에 뭐가 움직여요? 인프라 관련주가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부품 관련주가 올라가고 부품과 배터리 관련 기업들이 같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뭐예요? 뭡니까? 소재 관련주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포스코DX는 어디에 포함되죠? 인프라 관련주에 포함이 됩니다. 장비주가 최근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 다음 사이클 누구다? 인프라 사이클. 전기차 충전소, 스마트 팩토리, 2차전지 검사 장비 이런 인프라 관련 기업들이 상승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DX 관련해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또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포디 저가 매수 중입니다. 대표님 영상 도움 많이 됩니다. 정확한 분석가입니다. 이런 댓글들의 어떤 응원의 메시지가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과거에 제 영상에 포스코DX 영상에 댓글이 60개, 100개 가까이 달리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포스코DX 제가 완전히 포디의 신이다. 그죠? 포디의 절대 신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정도로 완벽한 맥점을, 그죠? 한 편의 드라마를 써드렸습니다. 드라마. 완전히 고점에서 매도 사인 드렸죠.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그죠? 유일이 무슨 뜻이에요? 그 어떤 사람도 포스코DX를 75,000원 위에서 던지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저만 유일하게 매도해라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대표님 영상을 너무 늦게 된 게 아쉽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달려있죠. 딱딱도사님 감사합니다. 저는 유튜브 보고 많이 물려있었지만 대표님 말씀을 믿고 따라하다 보니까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죠? 다른 유튜버 보고 많이 물렸었는데 제 영상 보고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도사님 말씀대로 70,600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게 2차 매수 타이밍이에요. 2차 매수 타이밍. 75,000원 위에서 못 던지신 분들은 70,600원에 던지라고 했죠. 던져가지고 전량 매도한 거예요. 대표님 실력이 최고입니다. 76,000원에 80% 매도했습니다. 그죠? 전부 다 있죠. 이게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증명하는 겁니다. 밑에 내리시면 또 있을 거예요.
도사님 말씀 안 듣고 욕심부리다 속상합니다. 앞으로 도사님 말씀대로 꼭 따라할게요. 그죠? 이런 댓글들. 감사합니다. 믿고 판매해서 수익 얻고 판매했어요. 그죠? 7만원에 매도하라 해서 어제 7만 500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유튜브 보고 8만원 간다 해서 7만 4천원에 매수 엄청 손실이네요. 지금부터라도 잘 따라갈게요. 그죠? 다른 유튜브 방송 보고 8만원 간다 해서 매수했다라는 거예요. 딱 대표님이 딱딱 짚어주셔서 7만 5천원에 1차 50% 팔고 나머지 6만 9,800원에 팔았어요. 잘 팔고 수익 잘 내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이때 포스코DX로 제가 완전히 한 편의 드라마를 찍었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제가 포스코DX를 왜 열심히 분석하고 있고 왜 열심히 영상 올려드리는지 우리 가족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가족분들이 들어오시면은 포스코DX 제가 꾸준하게 그룹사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대응 전략들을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고 추천주를 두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추천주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 꼭 누리셔서 반드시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추천주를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